제십오 차 문학소풍은 지난 십이월 십이일 설악산과 속초를 다녀왔습니다. 리무진을 타고 설악산 입구에 도착하여 입구에 있는 여러 조형물과 탑 등을 구경하고 케이블카를 타고 권금성으로 갔습니다. 권금성 정상의 봉화대도 보았고 멀리 울산 바위와 동해바다를 감상하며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했습니다. 신흥사 경내와 청동 불상을 조감하며 설악산의 고즈넉한 분위기도 느꼈습니다. 점심은 속초의 맛집 큰집 식당에서 먹은 뒤 인근 장사항의 모래사장을 산책하며 한낮에 떠오른 달까지 감상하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가는 길 중간 홍천 휴게소에 들러 단체 촬영을 하며 즐거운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